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께 다양한 종목과 대응 전략을 알려드리는 차준혁입니다. 누누이 말씀드렸던 페페의 국내 진출 드디어 오늘입니다. 페페는 오늘 오전 11시부터 입금이 가능하고 오후 3시부터 거래가 가능합니다. 페페의 상장 가격은 0.002원입니다. 그리고 해외 거래소에서 페페 현재 가격은 0.002108원이죠. 지금도 약 5%의 시세 차이가 나는 상황입니다. 또한 이미 해외의 CEX나 DEX를 통해 국내 투자자들의 페페 매수가 활발하게 진행이 되고 있다는 점을 생각해보면 해외 거래소에서 투자를 진행하던 국내 투자자들이 빗썸으로 다시 유입될 것으로 생각하고 있으며 국내 거래소에 약간의 활기를 다시 불어넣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최근 영상에서 페페의 국내 거래소 진출은 거의 기정사실화라고 매번 말씀드렸고 그 확신과 함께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었고 제가 예상했던 시기보다는 약간 빨랐지만 빗썸에 오늘 상장이 되네요. 어제 영상에서도 지금 국내 거래소는 트렌드를 따라가지 못해 매출이 발생하지 않고 있고 잘못된 운영을 하고 있다고 말씀드리면서 트렌드를 따라가야지만 국내 투자자들의 이탈을 막을 수 있다 라는 언급을 드렸습니다. 빗썸 다음은 과연 어디일까요? 저는 업비트라고 생각합니다. 코인마켓캡 기준 업비트가 빗썸보다 전반적인 지표를 통해 산출된 랭킹은 낮지만 업비트가 명실상부 국내 1위 거래소인 것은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이고 업비트에 상장되는 순간이 진짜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주의해야 할 사항이 있는데 많은 분들이 코인에 투자함에 있어 자동 주문 기능을 이용해 매수 매도를 많이 하실 텐데 상장 후 첫 번째 체결이 이루어진 이후부터 자동 주문이 가능하다는 사실 꼭 알고 계셔야 합니다. 페페는 현재 도지코인, 시바이누 다음으로 밈코인 3위에 랭크되어 있는 엄청난 코인이고 거래대금은 어제까지 1위를 유지하다가 오늘 2위로 살짝 밀려난 상황입니다. 하지만 빗썸을 시작으로 국내 거래소의 상장이 줄줄이 이루어진다면 도지코인의 거래대금을 제치고 1위로 올라서는 것은 상당히 쉬울 것으로 보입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이상으로 국내 투자자들의 힘은 엄청납니다. 자본, 힘, 영향력, 그 무엇 하나도 해외 투자자들에게 뒤처지지 않는 힘이 있는 투자자들이 많은 곳이 바로 한국 투자시장입니다. 바이낸스 역시도 과거 고팍스를 통한 국내 진출을 계속해서 추진했던 이력이 있고 다른 대형 거래소들도 국내 진출을 서두르고 있는 것도 팩트입니다. 페페의 빗썸 상장 소식을 시작으로 닥사 소속인 업비트, 코인원, 코빗, 고팍스에도 차례차례 진행이 될 것으로 보이고 이제 국내 투자자들의 관심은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 리플이 아닌 페페로 쏠리게 될 것입니다. 페페 공식 홈페이지를 보시면 페페는 아무런 모멘텀이 없습니다. 하지만 베이비 도지코인과 마찬가지로 페페 역시 소각을 진행 중이고 또한 물량을 조금씩 푸는 다른 코인들과는 다르게 출시함과 동시에 전체 물량이 다 풀린 상황에서의 지금 약 7%의 소각이 진행되었습니다. 이는 밈이라는 단 하나의 무기만을 가지고 총 발행량에 제한이 없는 도지코인과 시바이누를 능가할 수 있는 코인으로 성장할 가능성이 있다는 것입니다. 페페코인 상장 직후 가격 변동이 엄청나게 클 것이며 이 점 유의하시고 이제 업비트 상장만 기다리면 됩니다. 단 한 걸음 남은 상황에서 추후에 영상 업로드 해드릴 거고 하단 더보기란 링크 무료 정보방에서 자료 공유 드리고 있으니 편하게 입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